자, 이번에 할 게임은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3. 어, 현재 베타 진행 중이고요. 다음 달 출시 예정인데 모바일로도 나온다고 해 가지고 강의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TS 영상은 거의 처음인데 요즘 할 게임도 없으니까 어, 일단 맵은 1대1. 그리고 현재 베타라 그런지 유저보다 컴퓨터가 유저보다 PC 컴퓨터가 더 잘하기 때문에 컴퓨터랑 컴퓨터 가장 어려운 전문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진영은 미국 그리고 영국. 왜 따로 있는지 모르겠지만 연합군. 그리고 이쪽이 이제 독일이죠. 저는 일단 아프리카 군단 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미국 레스코 어... r t s 하면 이제 스타그래프트 밖에 모르실 텐데, 컴퍼니도 꽤 오래 됐죠. 유명하지 않아서. 해분 사람들이 모르시는데, 자 일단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이 친구 이제 엔지니어. 여기 보시면 모래조망 설치할 수 있고 철조망 설치할 수 있고 지뢰 설치할 수 있고 지뢰는 탄약이 들고요. 30. 그리고 이런 땅을 점령을 해야 여기 아래 보시면 연료 그리고 탄약, 맨 파워, 맨 파워는 유닛을 많이 뽑으면 뽑을수록 줄어드는데. 일단 유닛은 안 뽑을 수는 없고 근데 이제 멘파 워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안 뽑고 한 번에 뽑을 수도 있고 이게 입무수 여기 보시면 Q는 모터사이클 W 일반 보병 E가 이제 엔지니어 R이 단계도 장갑차 R에는 이제 T어 테크 테크를 올리기 위해서는 연료가 필요하고 연료로 많이 먹어야겠죠. 사양을 최하로 낮췄는데 자르기 됐네. 그래픽을 낮출 필요가 없다. 그래픽 낮춰서 오히려 더 보기 안 좋네. 자 그리고 자 아래 보병 두 마리 뽑았고 하나는 반개도 장갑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게임이 굉장히 현실적이라서 인간이 탱크 못 잡죠 총으로 똑같아요. 잡기 위해서는 접착복이야 같은 거를 업그레이드해서. 잡거나 에이티건 에이티건은 지금 티어 업을 해야되고 티어 업을 하려면 연료는 됐는데 맨파워가 부족하고 지금 뭐 찍는거냐면 깃발은 랠리 포인트 어, 근데 보기 별로 안 좋다. 그래픽다낮니까나 이제 테크 올리고, 그리고 커버를 끼고 싸워야 돼요. 커버, 뭐야? 이 갑자기 왜 나왔어? 자, 커버 노란 커버 아니면 이 초록 헤비 커버? 이렇게 달달 들거든요고 오케이, 집어 선물. 그리고 이 게임은 한 마리 한 마리 잃는 거는 괜찮은데 군대 전부 다 잃는 거는 굉장히 손해가 크기 때문에 유닛 컨트롤을 잘 해야 돼요. 커버 못 끼게 밀어버리고.

그 다음에 유닛 체력도 채울 수 있고 그리고 W는 MG, Q는 좀 괜찮은 보병인데 요 친구 수류탄 있고 연막탄 있고 그리고 여기서 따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또 이런 친구도 수류탄이랑 이거는 뭐 점착 포기 같은 거 장갑차 터뜨릴 때 쓰는 이거 말고, 이거로, 하프트랙, 장갑차, 관계도 장갑차를, 박격보나, 요런 걸로 업그레이드 할수 있고. 근왜 이렇게 이지하지? 가죽가 들고 있지. 퍼지기 전에, 잡으면 돼. 아게 쉬운데 악격포를보여드릴까악격포로업그레이드 그리고 이걸 누르면 자동충원 화염드카기드그레이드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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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공격이 안 돼. 어우, 걸렸다. 아, 아, 박격포, 아, 박격포로 변했구나. 박격포를 눌렀죠. 아, 요쯤 요즘아닌말바 h t c 맞았다 지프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t t 프는 잡을 수 있어요 총으로 여기 제가 이 모터사이클 뽑듯이 얘도 이제 지프를 뽑는데 그리고 이 제, 테크를, 올려서. 다른 걸뽑고이 친구는 o 대를 계속 잃어도 전문가기 때문에 맨 파워가 넘쳐서 아마 유닛은 쭉쭉쭉쭉 계속 나올 거고 유닛 치료가 안 되네. 에이티건도 뽑아야 될것 같은데 이걸 업그레이드해야 요세개이세 3개, 요 개를 뽑으려면 이거 업그레이드. 장갑차가 곧뭐 나올거라 또 업그레이드 할 보병 이건 보병 한마리 플러스 1 지금 군대 다섯명 여섯명 늘어나고 이거 업그레이드 할꺼야 뭐가 자꾸 내 트럭 건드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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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기... 까비. 길막. 내가 터지나 너가 터진다. 어우야 까비. 거기서 빽빽거린 빵 먹고 총 업그레이드하고 에이티건 뽑고 아~ 아니고 에이티건 말고 에이티건 취소 에이티건 말고 이걸 뽑자 이거는 이제 기동성도 좋고 탱크 잘 잡고. 레이거는은 기동성이. 썩 그렇게 좋지는 않으니까 쥐리쥐리 포인트 찍고 는버는고 어,

군대 다 죽기 전에 r u n 르면 d s 본진 p 로 빼는데 여기 it! 원이 되니까 그 s t 그럴 필요 없 t o 왔네 장갑차. o 착 it! 던져 o p it! Stop it! Stop it! 이제 이 친구로 잡으면 돼. 내가 자꾸 때리는데. <laughs> <laughs> 에이티건 yeah, 내 거. 공격을 안 하지. 하나, 하네 거칠었고. 에이티건 뺏는 거는 이 차를 가지고 여기 Z 누르고 에이티건 누르면. 갑자기 5 0원으로 뺐고 <목소리도> 그냥 베코. 베 날려주고 MG가 베코. Relocating to your mark. Territory sector has been claimed by the enemy. Take them. Take them. Take them. Move it. Go. Move it. Move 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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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keep us waiting. Stop. Get going. The coordinates received. 어디서 출발. 잠깐만, 견뎌. 아, 이거 보병 안 뺐다. 기지에 있는 보병을 다시... 데리고 오고... 내가 이길 수 있나? 허! 오케이. 기압으로 잡았네 <목소리도> 그러세요 아, 보면 왜이게 없지? 아니 수리하고 있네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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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 뽑을까 일단은 이거 업그 뭐, 면 뭐, 아래 두개두게 뽑을 수 있으니까 뭐, 리 뭐,

빵 차지하고 이거를 뽑을게요 스 r 그 e r For us. Wait. How many times? I h a 이 별을 먹어줘야 포인트로 승리를할수 있고 이거는 수월드 올려주는 월 같은데. 더 올려도 될것 같... 하나, 둘, 셋, 뿅 얘가 이제 정찰, 정찰 겸 폭격도, 가능한 것 같고, 연막 탄도 있고. Our fuel point is being neutralized by the enemy. Do it. Prepare for counter-attacks on the line. The fox is finest here. Welcome. We're losing grasp of the victory point. of fire. Recover! Push them back. Enemy forces have claimed our sector. Surrender.

폭산 야, 스포츠. w a a 크 탱크, 탱크. 탱크가 많이 나오네 m a 탱크를 같은데 일단은 아직 맵에 안 잡히고 맞다 보병 뭐야 끝났어 어라 포인트로 그냥 끝났네 딱 탱크 뽑을 타이밍이었는데 자 이렇게 컴퍼니 맛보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